아니에요, 커피 안 먹어요.
응? 잠이 안 와서?
네, 아까 먹고 왔어요.
어. 냉커피요.
뭐를?
집 나간 며느리처럼
집 나간 며느리.
예, 벌이 다시 들어왔답니다. 우리 저 계양산 초보 양봉 꾼 우리 허집사입니다.
예.
말씀해 보세요.
아유, 구독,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드디어 저 분봉 나가는 놈을 딱 잡았습니다. 잡아서 지금 여기다가 지금 체크해 놓고, 자, 보십시오. 아, 이놈들이, 예, 원래가 만상벌인데 엊그저께 내가 음, 하, 세 통으로 갈라치기를 했어요. 두 매만 놔두고, 예, 나머지 벌들은 이 킬로미터 밖으로 뺐죠.
아니, 가방에다.
근데 두 매인 상태에서도 오늘 도주를 하다가 나한테 딱 걸렸죠. 이놈들 딱 걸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내 저치 저 나무 꼭대기 가가지고 이놈들 잡아오니라고 내가 개고생 개고생 이런 개고생이 없어. 그래서 이거 잡아가지고 지금 얘네들 여기다가 우선 안치시켰어요. 잘 지금 집 좋다고 이놈들 들락날락 잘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 귀양살이 보내버리게 저 이 킬로미터 밖에 봉장으로 오늘 저녁에 이동시킬 겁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한번 지켜보게. 도대체 어째서 산란도 안 하고 이 봉주의 마음을 몰라주고 얘 도주만 자꾸 하는지 특별관리 들어갈 겁니다. 이제 거기는 이놈들 탈출할 수 없는 곳으로 보낼 거예요. 아주 그건 철옹성입니다. 철옹성이야. 거기 보낼 거예요. 이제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쯤. 그리고 지금 현재 저쪽에는 지금 벌들이 아주 정상적으로 잘 일도 잘하고, 에, 안정적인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전문가가 한 분이 오셨는데, 전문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에는 지형을 살펴보더만은 뒤쪽에서 농약 주고 앞쪽에서 농약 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저 벌들이 살아갈 수 없는 고, 저, 이 영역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여기에서 빨리 벌을 빼서 다른 쪽으로 이동시켜서 관리하고 키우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셨는데, 올해는 어차피 들어왔으니까 일단은 더 개겨 봐야죠. 그리고 뭐 농약도 이제 앞으로는 거의 별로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할 것 같아요. 이제 고추 농사도 거의 다 되어가고, 그러니까 예, 농약은 이제 많이 안 쓸 것 같으니까 일단은 기다려보고 상황을 보아가면서, 예, 내년을 이제 도모해야죠. 내년에는 이제 대박 날 정도로 이제 이 올해 이제 아픈 만큼의 성숙함을 다시 한번 화이팅 해야죠. 안 그렇습니까? 내 희망을 갖고 삽니다. 이 오늘 제일로 기분이 좋은 건 요, 요 도망가는 이, 이 벌, 도주하는 이 벌을 잡았다는 게 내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아. 얘네들만 잡았으니까 이제는 뭐 더 이상 뭐 후회도 없고, 네 통 도망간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놈들 이제 다 잊어버려야죠. 네 통은 뭐 남의 거야. 아까 그 전문가 되신 분도 뭐라고 하시는 거에는 네 통 너무 신경 쓰지 말래. 이 남은 벌만 잘 관리하시고 그냥 이렇게 기르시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. 하여튼 뭐 재밌어요. 이 양봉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. 이쪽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보실까요? 지금 현재 저 도봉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잠잠합니다. 이, 이렇게, 예, 이런, 이런 상태가 돼야 돼요. 이런 상태가. 그리고 말벌도, 말벌도 안 옵니다. 이 포획기 설치한 지가 지금 한 달 됐는데, 포획기 이, 이 상태가 아주 효과를 최고로 발휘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독자님들도, 예, 말벌이 많이 출몰하는 그 지역이면은 포획기를 설치하는 것이 어, 이 봉장 관리하는 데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그 뭐 특별하게 뭐 이 포획기 막 뭐 돈 많이 들여서 할 것도 없고, 이게 사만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입니다. 근데 이거 한번 설치하면 한 달에 한 번씩만 약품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. 한 달에 한 번씩 약품 넣어주면은 향기가 한 달 정도는 가거든요. 말벌 유혹, 유혹시키는 그 향기라고 그래요. 얘기하는데,
그러면 집사님, 그러니까 지금 이게 세 통은 날아간 거죠, 지금?
그렇죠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지금 저기까지 네 통이, 네 통이 전부 다 도전통이죠.
음.
그러니까 너무 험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많은 벌이 그냥 뭐, 뭐 병이나 뭐 문제가 있어서 다 죽은 것도 아니고 도주를 해버렸으니까, 이런 경우는 진짜 드문 일이죠. 사실 이게 분봉이 나가서, 분봉이 나서 밖으로 나간 게 아니고 그냥 이 환경 조건이 안 맞으니까 얘네들이 덥고 힘드니까 그냥 나갔다. 아까 전문가 되신 분도 농약을 많이 주변에서 하고 덥고 환경이 안 맞은 상태면 충분히 바깥으로 도주한다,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가셨어요. 그래서 그, 그분의 얘기도 맞습니다. 맞고, 이 농약을 들 수 있으면은 안 치는 쪽으로 가서 벌을 키우면 참 좋죠. 농약을, 농약을 많이 사용하는 곳은 이 벌들이 예민해 가지고 번식도 안 되고 여기서 살려고 하지도 않고 다 도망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는 농약을 사용을 자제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청정지역은 아니더라도 농약하고 뭐 거리가 먼 곳. 저는 이 농약 같은 거, 이 치는 거에 대해서 크게, 에, 저쪽으로 한번 더 와보실래요?
음, 저쪽에도 있나 보네.
여기 벌은 제가 저 소개를 안 했는데, 제가 저, 저 아카시 이전부터 봄부터도 지금 쭉 올린, 올려내린 이 저 되박벌통입니다. 되박벌통. 근데 이거 자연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조소를 해서 차근차근 내려온 게 지금 저 여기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여덟, 여덟 통, 여덟 대박을 괴었어요. 그래서 지금 조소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는 거의 다 내려왔죠. 현재, 이제 현재는 꿀이 얼마나 드는지는 모르고 일단 자연적으로 지그들이 지금 증식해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. 이 벌이 이 봉장에서는 제일로 강하고 일도 잘하고, 예, 이 사람 손을 안 타서 그런지 너무 일을 잘하고, 이거 한, 이 통 하나만 지금 기대가 큽니다. 올 꿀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죠. 지금 희망은 이거밖에 없습니다.
가을 되면, 가을 되면 그런 꿀맛을 보겠네요.
아, 예, 이제 다른 건 다 접어야 돼요. 근데 여기에는 꿀이 약속되어 있을 것 같아요. 적과 꿀이 흐르는 봉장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주 좋습니다. 이건 싸가지가 있어요.
네.
예, 벌이 내년에는 요 대박벌통을 더 증식을 해서 대박벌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하여튼,
저, 저, 저거, <clears throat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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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개량벌통은 이거 적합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. 끝까지 가는 건 저 개량벌통은 증식만 하는 것이지 꿀 채취나 이런 쪽으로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이 대박벌통으로 쭉 가고 싶어요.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하여튼 내년에, 내년에 양봉의 발전을 기원합니다.
예, 이상입니다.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자, 이제 이거.